환자분들이 집에 퇴원할 때 손도 이렇게 잡아주고 여사님 덕분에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고 이렇게 할 때 진짜 보람 느꼈고, 서울시 동작구에 있는 책이라고 하네요. 12년 정도 이렇게 했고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이렇게 따면서 토닥케어라는 이 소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, 저는 그래서 간병을 환자분들이 집에 퇴원할 때 손도 이렇게 잡아주고 여사님 덕분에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고 이렇게 할 때 진짜 보람 느꼈고 조그마한 이런 도움이라도 줄 수 있었다는 데 대해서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. 그런 분들은 극소수이지만 해도 환자분들이 자기 스스로도 다 할 수 있는 일이고 걸어다니고 다 그러면서도 간병인이라는 이런 거에 해가지고 뭐든지 다 시기대하고 좀 이런 데 대해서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도 다 내 가족이라 생각하고 그래도 좀 좋아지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진심으로 대해주게 되면 또 대하는 것도 또 다르게 또 잘 대해. 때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가지각색이니까 이런 환경은 이기가 좀 적응하고 저는 그런 편이에요. 식사 제공, 공깃밥 하나만은 좀 제공해줬으면 좋겠더라.
식사가 제공되어주면 좋겠네요. 아,
식사 다는 뭐 그래도
네네.
간병협회에 있을 때보다는 내가 어느 회사에 가입한 것 같은 이런 느낌도 들고, 그리고 이 담당자분들이 엄청 친절하고 잘 안내를 잘 해줘가지고 참 그런 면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.